쭉, 쭉, 쭉. 돼지고기 순두부라면 완성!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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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룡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요, 돼지고기 순두부 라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곧 다가올 여름하면 캠핑을 많이 가는데, 캠핑 가면 우리가 김치찌개 이런 거 많이 끓여 먹잖아요. 하지만 이번엔 김치찌개 말고 더 맛있는 메뉴를 해볼 거예요. 라면 요리 no no no, 김치찌개 no no no, 돼지고기 순두부라면. 지금부터 보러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보러 가시죠. 비룡 재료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순두부, 틈새 라면. 이 요리는 무조건 라면은 틈새 라면. 자, 통마늘과 달걀, 대파, 앞다리살 200g과 팽이버섯 3분의 1 정도의 양을 준비했습니다. 채소 손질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늘 꼭지 요거 들어가면 이제 쓴맛이 좀 날 수 있으니까 꼭지는 제거하고 마늘을 편마늘로 썰어주세요. 편마늘 썰 때는 중식도가 좋아요. 길쭉길쭉하게 썰어주세요. 헛. 좋았어. 자, 요번엔 대파. 자, 반으로 갈라서 파기름을 내줄 거기 때문에 반으로 갈라서 파기름 향을 빨리 빼줄 거예요. 자, 이렇게 썰어주세요. 기름은 고추기름을 넣어주세요. 자, 고추기름이기 때문에 불은 약불에서 볶아줄 거예요. 자, 물 튀기니까 신호가 오기 시작했어요. 자, 파기름 먼저 출발할게요. 자, 이제 파하고 마늘 기름이 촤 나오면 그 다음에 돼지고기를 넣어줄 거예요. 자, 쭉 당겨보면, 자, 파하고 마늘에서 이제 볶아지면서 이렇게 이제 기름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그럼 이제 지방이 좀 있는 앞다리살을 이용해서 볶아주세요. 소고기 같죠? <laughs> 채소와 고기가 잘 볶아졌으면 라면 양에 맞게 물을 넣어주세요. 자, 라면 스프를 바로 넣어줄 텐데요. 이 라면 스프의 이 간이 고기와 이 채소들에 확 머금어요. 그러니까 스프는 최대한 그냥 바로 빨리 넣어주세요. 빨개면. 자, 건더기도 자, 싹, 싹, 싹. 색깔이 정말 예쁘죠? 이러면 우리가 놀러 갈 때 챙길 거요. 그냥 고추기름 하나만 챙기시면 돼요. 뭐 고춧가루, 고추장 뭐 이런 거 안 챙기셔도 되니까 요렇게만 간단하게 간소하게 준비해서 놀러 가세요. 자, 팔팔 끓으면 라면 톡 하나는 살리고 하나는 쪼개고, 여기에 후랑크햄 같은 거 넣어도 맛있고요. 돼지고기 넣어도 맛있고, 뭐 넣어도 맛있겠죠? 뭐 김치 넣어도 맛있겠고요. 보기 좋은 톡이 먹기 좋겠죠? 자, 여기를 이제 군대에서 배웠던 건데 요걸 이렇게 옆에를 똑 잘라주세요. 옆을 이렇게 똑 잘라서 여기에 가위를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옆으로 톡 톡 잘라서, 자, 요대로 쭉 짜줄 거예요. 자, 순두부 들어갑니다. 쭉, 쭉, 쭉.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쫙, 어우, 쭉, 어우. 자, 순두부는 건들면 큰일 나요. 순두부가 싫어하니까. 자, 요렇게. 자, 팽이버섯은 서비스. 계란 딱 살려서 톡. 여행 갈 때 들고 가시죠? 흰자 쪽만 살짝. 요리왕비룡의 돼지고기 순두부라면 완성! 자, 먹어봐야 할 텐데요. 라면 먹을 때 원래 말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여러분도 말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오늘 그냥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두 개가 왜 이렇게 많아? 오야, 우, 오, 와, 색깔 보세요. 와, 라면에 고기라니. 어휴, 맛있어라.
뭐지?
완전 김치. 고다리가 맛있지. 이렇게 돼지고기 순두부찌개 먹어봤는데 이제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와, 제가 원래 진짜 말이 많은 편인데요. 한 입 먹고 얘기하고 싶고, 한 입 먹고 설명하고 싶고, 한 입 먹고 알려드리고 싶고, 한 입 먹고 이 맛이 어떤지 자세히 설명하고 싶은, 와, 이 충동이 진짜 오네요. 자, 하나부터 꽂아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라면을 딱 먹었는데, 야, 이게 허도도독 하면서 입안으로 후루룩 들어오는 게 이게 과연 라면인가? 아, 진짜 어떤 한 요리에 면사리를 넣어서 먹는 듯한 정말 깊은 짭조름하면서 아주 맛있는 면발이 들어오는 게 아주 좋았고요. 순두부를 딱 떠서 먹는데, 와, 요 순두부가 입안에서 그냥 아까 제가 요렇게 막 했잖아요. 입안에서 싹 녹는 게, 와, 정말 예술이었어요. 그리고 약간 그 순수한 맛 있잖아요. 아무 맛도 없지만 입안에서 재미도 주고, 뭔가 이렇게 또 하얀 걸 먹으니까 또 약간 좀 새로운 그 뭔가 그런 이걸 표현하기가 참 어렵네요. 정말 놀랬던 거는 역시 노린자입니다. 아, 노린자 딱 떠서 한 입 먹는데, 아, 먹자마자 너무 고소해 라고 막 얘기하고 싶었는데, 와, 그것도 참느라 진짜 힘들었어요. 뭐 국물은 뭐 설명 안 할게요. 먹어보면 알아요. 아주 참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참 신기했던 건 라면을 돌고 순두부를 으깨서 같이 호로록 하면서 먹는데, 와, 면발이 입안에서 치는 느낌과 순두부의 입안에서 부드러운 그 녹아내리는 그 느낌이 아우 정말 좋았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아, 고기도 오늘 아주 참 정말 맛있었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놀러 가실 때 뭐 챙기라고요? 고추기름. 다른 조미료? 고추기름 하나만 챙겨서 놀러 가세요. 캠핑, 여행, 여러분들의 아침은 제가 이 영상으로 책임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비룡.